공장건축 및 창고건축 그리고 상가 빌딩 건축, 토목공사 전문 주식회사 신라건설입니다. 이번에는 건축공사 시공 알아보기 과정 중에서 세 번째 시간으로 거푸집 공사와 철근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푸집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거푸집은 유동성 있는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위한 형틀 역할을 하는 가설 구조물로서 거푸집의 구성은 콘크리트를 직접 접촉하는 면인 거푸집 널과 부속 자재로 구성됩니다. 거푸집의 역할은 콘크리트 레미콘 타설 시에 충격과 압력에 견뎌야 하고 콘크리트가 양생되는 동안 일정한 형상과 치수로 유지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콘크리트의 경화에 필요한 수분 누출을 방지하고 외부 압력의 영향을 받지 않게 견디는 역할을 합니다.
거푸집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 거푸집의 구성은 거푸집 널과 부속자재로 구성됩니다. 거푸집 널과 부속자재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거푸집 널의 재질은 콘크리트 표면의 품질과 전용 회수 그리고 경제성에 따라 결정되는데요. 보통의 경우 목재, 합판, 합성수지판, 금속판, 유로폼 등이 사용됩니다. 거푸집 널의 요구 조건은 강도 및 강성에 문제가 없어야 하고 저장 중에 변형 또는 변질되지 않아야 하고 작업 중 진동이나 충격에 파손 및 분해되지 않아야 하며 절단과 가공이 쉬워야 하고 콘크리트가 변질되지 말아야 하고 가격면에서 경제적이어야 합니다. 거푸집 부속자재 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긴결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긴결재는 폼타이, 격리재, 기둥밴드 등이 있습니다. 결재는 콘크리트를 타설하였을 때 거푸집을 정확한 위치와 치수로 유지하게 하기 위한 부속품으로서 폼타이, 격리재, 기둥밴드, 못, 철선 등을 사용합니다. 동바리는 슬래브 거푸집과 보호 및 거푸집의 무게를 지탱해 주기 위한 가설시설물로서 거푸집을 해체한 후에도 처짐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세워둡니다.
두 번째로 철근 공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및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철근 콘크리트 보강에 사용하는 철근은 원형 철근과 이형 철근을 사용합니다. 보통의 경우 대부분 이형 철근을 사용하는 것이 요즘 추세입니다. 이형 철근의 치수별 종류는 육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십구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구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팔 밀리미터, 사십일 밀리미터, 오십일 밀리미터 등 치수의 철근을 사용하게 됩니다.
철근의 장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철근의 장착은 그 부재를 지지하는 부재 내에 연장하여 매입 부분에 부착력으로 철근 응력을 지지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설계도에서 철근의 장착과 이음에 대한 사항은 구조도면의 앞부분에 일반 주기사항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철근의 장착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기둥의 주근은 기초에 장착하고 큰 보의 주근은 기둥에 장착하고 지중보의 주근은 기초 또는 기둥에 장착하며 벽철근은 기둥과 보 또는 바닥판에 장착하며 바닥철근은 보 또는 벽체에 장착합니다.
철근의 배근 시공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계 도면을 토대로 작성한 배근 시공도는 철근 공사를 진행하는데 필요한 도면으로서 철근의 가공, 조립, 배치를 위한 배근의 형태, 수량, 크기, 길이와 위치 등을 표기합니다. 철근의 조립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조립하는 부위는 기초철근이고 그 다음으로는 기둥철근, 벽철근, 보철근, 바닥철근, 계단철근 순서로 조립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례입니다. 철근의 가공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철근의 가공 장소에 따라 현장 가공과 공장 가공으로 나누고, 철근의 표준 길이는 주로 팔 미터이며 철근 가공의 방식은 주로 절단과 절곡 과정을 거쳐 가공되는데요. 철근의 굵기와 관계없이 산소 절단기를 사용해서는 안됩니다. 철근의 절단은 상온에서 고속 절단기를 사용해 가공 길이에 맞게 절단한 후에 구부림이 필요할 때에는 절곡기를 사용하여 상온에서 절곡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공장건축, 창고건축, 상가빌딩 건축 및 토목공사 상담을 환영합니다. 건축공사 시공 알아보기 일곱 개 과정 중에서 세 번째로 거푸집 공사와 철근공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